아베는 왜 한국에 대한 경제 제재라는 무리수를 결정했을까? 경제적 관점에서는 결코 합리적이지 않은 결정이 바로 일본의 이번 경제제재 조치입니다. 결국 정치적 목적에서 그 이유를 찾는 게 맞는 것이겠죠. 더 근본적으로 들어가면 일본 극우 세력이 목표하는 정치적 국가개조, 이런 것까지 들여다봐야 하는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 이면에 자리하는 것으로 하나 더 생각해 볼 부분, 바로 일본 내부의 위기감. 우리를 정벌하자는 것이 바로 정한론. 일본의 근대 역사에서 가장 중요한 사건인 메이지 유신 때 나온 주장입니다. 아베의 정치적 배경을 보면 정한론자라 추정할 수 있는 증거와 정황들이 수두룩합니다. 이러한 정한론은 결국 내부의 위기를 외부 침략, 특히 우리를 통해 해결하겠다는 것, 또는 한국을 희생시켜 자신들의 나라를 부강하게 만들겠다는 것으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현 일본 정권은 바로 정한론이 팽배했던 메이지 시대를 꿈꾸는 사람들입니다. 이러한 정한론이 구체적으로 나온 것은 메이지 유신 때지만 그들 내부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우리를 활용했던 역사는 더 거슬러 올라갑니다. 대표적인 게 바로 임진왜란. 임진왜란은 대륙 진출의 야망과 더불어 일본 통일 후 발생한 내부 문제를 해결하려던 시도로도 볼 수 있습니다. 일본의 통일을 이룬 도요토미 히데요시. 통일 후 지방 다이묘들의 불만을 무마시키기 위해 조선 침략에 나서게 됩니다. 다이묘들이 차지한 조선의 땅을 영지로 주겠다는 것이죠. 현재 일본의 극우들이 추구하는 게 메이지 유신 시대의 일본. 메이지 유신은 일본의 급격한 서구화를 이끈 일련의 개혁 조치를 의미합니다. 당시 권력 개편의 핵심은 분산돼 있던 무력과 권력을 덴노 중심으로 재편한 것입니다. 그 과정에서 발생한 지방 권력의 불만과 내전, 이를 해결하는 수단으로 한국을 정벌하자는 주장이 대두합니다. 이것이 향후 제국주의와 결합돼 한국을 정복함으로써 국력을 강화시키자는 방식으로 발전하게 되는 겁니다. 이러한 정한론적 관점은 지금의 일본 혐한의 밑바탕을 이루는 정서 중 하나가 됩니다. 메이지 유신의 성공으로 생긴 조선에 대한 우월감, 이에 더해 과거 오랜 기간 형성된 열등감이 합쳐져 혐오 정서를 만들어내는 측면이 있는 겁니다. 일본 혐한은 이러한 역사적 배경을 갖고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빠르게 해결될 문제가 아니라 봅니다. 지금과 같이 혐한을 완화시키기는커녕 악용하는 정치 리더십 아래에서는 더욱 요원한 일이겠죠. 일본은 이렇듯 내부적 위기가 있을 때마다 우리를 악용하려는 시도를 했습니다. 지금의 일본 역시 마찬가지라는 생각입니다. 세계 삼 위의 경제대국 일본. 그러나 그 내실을 들여다보면 내리막의 모습이 너무나도 완연합니다. 일본은 그야말로 빚의 무덤에 빠져있는 국가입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는 이러한 빚이 쌓이는 문제가 구조화되어 있다는 겁니다. 일본은 지금 국가부채를 줄이기 위해 재정지출을 축소하면 바로 디플레이션이 발생하는 함정에 빠져 있습니다. 일본의 삼십 년간의 장기 불황을 탈출하기 위한 경제정책인 아베노믹스. 이는 일본판 양적 완화 정책입니다. 즉 시장에 좀 더 공격적으로 돈을 많이 풀겠다는 것. 이는 화폐 가치의 고의적 하락을 유도하는 정책입니다. 결국 아베노믹스는 엔화 가치를 떨어뜨려 일본 기업들의 가격 경쟁력을 확보하겠다는 것. 이를 통해 수출로 경제의 활력을 모색해 보겠다는 게 핵심입니다.
그러나 아베 정권 출범 이후 약 사천사백조 원이라는 엄청난 돈을 풀었음에도 경제는 살아날 기미가 보이지 않고 있죠. 이런 상황에서 정책을 걷어들이기도 힘든 게 바로 일본의 구조적 모순입니다. 일 퍼센트만 금리가 올라도 추가 부담 이자액만 약 백조 원이 늘어나는 게 일본 경제의 현실입니다. 일본이 수년간 제로금리에서 벗어나기 힘든 여러 이유 중 하나에는 이런 이유도 있습니다. 반면 우리는 일본을 빠르게 추격하는 중이죠. 한국의 전자산업 규모는 얼마 전 일본을 제치고 삼 위로 올라섰습니다. 실제 구매력을 고려한 한국의 일 인당 국내 총생산은 이천삼십 년 일본을 추월할 것으로 예상하는 전망도 있습니다. 아직 우리의 경제 규모는 일본의 삼분의 일 수준이지만 일 인당 지디피는 이미 팔십 퍼센트 수준까지 근접했습니다. 얼마 전 세계경제포럼에서는 우리의 거시경제 건전성을 세계 일 위로 평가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일본은 한국에 대한 위기감과 더불어 내부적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 한국 때리기를 시도하는 것이지 않을까. 개인적으로는 그런 이유도 있다 판단합니다. 한국의 불행을 발판 삼아 일본 내부적 위기를 극복해낸 역사는 가깝게는 한국전쟁을 들 수 있습니다. 예전에도 한번 소개드린 적이 있지만 한국전쟁이 발발하자 당시 일본 총리는 매우 기뻐했죠. 한반도의 불행을 발판 삼아 도약했거나 도약하려 했던 그들의 역사. 메이지 유신 이후 제국주의 팽창 시대를 최고의 시대로 공공연히 언급하는 극우 집단인 일본회의. 바로 이 일본회의가 집권한 게 현 일본 정권이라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찌 보면 과거 퇴행적 사고를 갖고 있는 그들이기에 현실 감각이 떨어지는 정치적 의사결정에 기반해 경제를 손댄 것이 아닐까. 그러하기에 우리에게는 하나의 기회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임진왜란 직전 여러 차례에 걸친 사화와 극심한 부패에 시달렸던 조선, 서구 열강의 제국주의 침략에 아무런 대비책이 없던 조선 말기, 그리고 해방 후 별다른 국가 기반이 없던 시대에 일어난 한국전쟁. 그때의 우리와 지금의 우리를 동일선상에 놓고 보는 것은 어불성설입니다. 이번 반도체 문제만 하더라도 전세계적 이슈가 되었고 일본의 행보를 전세계가 주목하는 상황입니다. 각종 무리수를 더가며 일본 경제를 살려보려 했던 현 정권. 극우적 감성에 기댄 이번 조치로 그들은 비즈니스에서 가장 중요한 신뢰라는 것을 잃었습니다. 기술적 문제는 시간이 해결해 주지만 신뢰의 문제는 회복되기 쉽지 않습니다. 이번 도발은 일본 경제의 쇠락을 가속화시킨 역사적 사건이 되지 않을까, 그런 예상도 해봅니다.